9월 모의평가 확률과 통계 해설 강의 진행합니다. 28번부터 30번까지 세 문제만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28번입니다. 자, 보시면 1부터 10까지 10개의 수가 있고요. 그 중에 3개의 수를 뽑습니다. 곱이 5의 배수가 되고 동시에 합이 3의 배수인 확률을 구하시오라는 게 문제인데, 자, 보시면 전체 경우의 수는 10개에서 3개를 뽑으니까 10 combination 3이 되겠죠. 그치? 따라서 얘는 120가지인가요? 전체 경우의 수는 120가지가 되고요. 그 중에서 이제 곱이 5의 배수이면서 다시 얘기해서 3개의 수 중에 5 또는 10이 적어도 하나가 포함되면 되겠죠. 그지? 합이 3의 배수인 거는 뭐 내신에 많이 나오는데 나머지에 의한 분류를 하죠. 그지? 그래서 나머지의 합이 다시 3의 배수가 되면은 전체적으로 3의 배수가 될 것이다. 3으로 완전히 묶이기 때문에. 따라서 전 여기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이 10개의 수를 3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에 의한 분류를 한번 시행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A0, A1, A2 이런 식으로 쓸까요? 일종의 집합이고요. A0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인 수, 즉 3의 배수가 들어가겠습니다. A1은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수를 적어볼게요. 그럼 얘는 1, 4, 7, 10 총 4개의 수가 들어가고요. A2에는 나머지가 2인 수를 집어넣겠습니다. 2, 5, 8. 자, 그러면 합했을 때 3의 배수가 되려면은 나머지끼리 합했을 때 3의 배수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우선은 뭐 0, 0, 0. 왜냐면은 0, 0, 0을 더하게 되면 0인데 0도 3의 배수거든요. 3 곱하기 0이기 때문에. 또는 합이 3이 되는 경우는 0, 1, 2도 있고요. 1, 1, 1도 있겠죠. 그치? 합이 6이 되는 경우는 2, 2, 2가 있겠습니다. 요 네 가지 경우를 케이스를 분류해서 지금 요 경우가 모두 합이 3의 배수가 되는 경우니까 이 중에서 이제 곱이 5의 배수가 되게 세팅만 하면 끝. 됐죠? 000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이제 369 중에 고른다는 얘기인데 이 중에는 5의 배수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 케이스에는 곱이 5의 배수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전혀 들어있지 않아요. 따라서 패스. 됐지? 012 같은 경우에는 이 중에 하나, 이 중에 하나, 이 중에 하나를 뽑는다는 얘기인데 우선 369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3 곱하기 여기가 문제인데 지금 이 중에 10이 들어있고요. 이 중에 5가 들어있어. 자, 그러면 이 중에 한 개를 뽑고 이 중에 한 개를 뽑을 때 5나 10이 적어도 한 번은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지. 그치? 나 같으면은 전체 경우의 수 4 곱하기 3이 전체 경우의 수가 될 텐데 그 중에서 5와 10을 전혀 뽑지 않는 1, 4, 7 중에 하나를 뽑고 2, 8 중에 하나를 뽑는 3 곱하기 2를 제거하겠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5와 10이 둘 중에 적어도 하나가 들어가게 되겠죠. 그치? 따라서 3 곱하기 6을 하시게 되면 18가지가 되고요. 111 같은 경우에는 2 중에 3개를 고르는 건데 반드시 10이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1, 4, 7 중에 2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랑 똑같을 거예요. 따라서 3C 2가지가 되고요. 마지막 얘 같은 경우에는 2 중에 3개를 고르는 건데 어차피 원소가 3개니까 5는 반드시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지? 따라서 한 가지가 추가되겠습니다. 됐니? 따라서 18에다가 3을 더하고 1을 더하시게 되면은 전체 경우의 수는 22가지가 되겠죠.
자, 문제에서는 확률을 물어봤기 때문에 120분의 22 약분하시면은 60분의 11이 바로 정답이 되시고요. 보기에서는 3번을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어렵지 않았죠? 28번 마무리하고 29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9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9번 보시면 자, 주머니 안에 1, 2, 3, 4, 5, 6 6장의 카드가 있고요. 이 중에 4장의 카드를 복원 추출을 합니다. 자, 복원 추출을 한다는 얘기는 한 번 뽑은 카드를 확인을 해서 다시 집어넣을 수 있다는 얘기지. 중복이 허용된다는 얘기야. 맞죠? 자, 그랬을 때 표본 평균의 값이 4분의 11이 되도록 하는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어. 4장의 카드의 합이 11이 되어야지만 나누기 4를 하게 되면 표본 평균 4분의 11이 구해지게 되겠죠. 다시 얘기해서 4장의 카드의 합이 중복이 허용되었을 때 4장의 카드의 합이 11이 되어라. 그러한 경우의 수를 구하시면 되는 문제예요. 중복조합의 느낌이 강하죠. 자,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 자, 확률을 구할 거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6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6이 될 거야. 왜냐면은 복원 추출이기 때문에 중복 순열을 이용했어요. 자, 그 중에서 여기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4장의 카드의 합이 11이 될 건데 첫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 세 번째 카드, 네 번째 카드의 합이 11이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ABCD가 1 이상이에요. ABCD가 1 이상 6 이하이기 때문에 1 이상이면 바로 중복조합 쓸 수가 없잖아. 그래서 하나씩 빼겠습니다. A-1, B-1, C-1, D-1의 합이 7이 되도록 하는 경우의 수는 하나씩 뺐으니까 요거 4H7 되겠죠. 그치? 0 이상인 숫자 4개 더해서 7 되는 경우의 수 4H7. 얘는 10C3이고요. 120까지가 되는데 이 120까지를 그냥 올릴 수가 없다 그랬지. 그지? 이 120까지는 지금 요 경우의 수인데요. 요거 지금 요 ABCD 중에 7이 들어가거나 8이 들어가는 경우의 수가 섞여 있기 때문에 그 경우의 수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 어떤 게 있을까? 만약에 7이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나머지 3개의 숫자의 합이 4가 돼야 되기 때문에 7, 1, 1, 2가 있겠죠. 그지? 또는 8, 1, 1, 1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물론 이 아이들을 A, B, C, D에 배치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배치하는 경우의 수는 4팩을 2팩으로 나누시면 12가지가 되고요. 얘는 뭐 보나마나 4가지죠. 더하시면은 총 16가지가 제거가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그치? 따라서 분자에 올리실 때는요. 120가지를 올리시는 게 아니라 120에서 16가지를 빼고 올리셔야 돼요. 됐니? 따라서 계산하시게 되면은 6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6분의 120에서 16을 빼시니까 104가 되겠죠. 그지? 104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고요. 104는 6 곱하기 19야. 그러니까 6으로 약분하시고 여기 19 써주시게 되면은 6의 세제곱이 216이니까 아, 216분의 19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분모 분자를 더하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235를 적어주시면 정답이 되겠어요. 됐죠? 자, 29번 마무리하고요. 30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30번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번 보시면 함수 f가 주어져 있고요. x에서 x로 가는 함수예요. 자, x가 1, 2, 3, 4, 5고 지금 f의 치역을 a라 하고 f 합성 f의 치역을 b라 할 때 그랬는데 당연히 f의 치역들, 그 아이들이 이제 화살표를 쐈을 때 도착을 하는 y 값들을 모아놓은 게 f 합성 f가 되겠죠. 다시 얘기해서 이 치역에 들어가지 못하는 아이들은 다음 합성 함수에 참가를 할 수가 없다는 얘기야. 맞죠? 자, 그랬을 때 가나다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하여라 그랬는데 가조건을 보니까 치역 A의 원소 개수가 3개 이하야. 그러면은 3개이거나 2개이거나 1개겠네. 케이스를 분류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 나 조건을 보니까 뭐 A랑 B가 원소 개수가 똑같대. 아, 그렇구나. 다를 보니까 뭐 fx가 x가 아니야? 요거는 내신에서 뭐 교란순열 같은 거 얘기할 때 자기 시험지를 자기가 채점을 안 하는 경우의 수 이런 거 할 때 주로 나오는 예시 중에 하나인데 뭐 어쨌거나 조건으로 나왔네요. 자, 보시면 케이스를 분류하기로 했으니까 우선은 첫 번째 NA, 즉 A의 원소 개수가 3개인 경우부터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표를 하나 그릴게요. 자, 표를 하나 그려서 x에서 x로 가는 함수고요. 1, 2, 3, 4, 5를 적을게. 이상하다. 다시 1, 2, 3, 4, 5를 적을게요. 자, 적고 우선은 치역의 원소가 3개라고 하니까 그 치역을 제가 한번 1, 2, 3이라고 해볼까요? 1, 2, 3. 자, 그러면 여기 어쨌든 1, 2, 3으로 이제 메꿔질 거 아니야. 자, 그러면 1, 2, 3으로 메꿔지게 되면은 그 1, 2, 3들이 출발을 했을 때 도착을 하는 y 값들이 결국은 b의 원소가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다 1, 2, 3을 골고루 채울 건데 이런 식으로 됐다라고 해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게 F 합성 F 같은 경우에는 F를 한 번 가고 또 한 번 F를 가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1, 2, 3, 4, 5에서 지금 보시면 1은 1로 가고요. 2는 2로 가고 3도 2로 갔어. 지금 1, 2, 3. 1은 1로 가고 2는 2로 가고 3은 2로 갔어. 4가 3으로 갔죠. 이런 식으로 갔죠. 자, 그러면 그 다음 합성함수에서는 어차피 화살표를 받은 게 1, 2, 3밖에 없기 때문에 얘네만 출발을 할 거야. 그치? 근데 1은 1로 가고 2가 2로 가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3이 2로 가니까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은 어때? 치역의 원소 개수가 여긴 3개인데 F 합성 F의 원소 개수는 몇 개가 되니? 2개가 되죠. 줄어버려. 다시 얘기해서 이 치역의 원소 개수가 유지가 되려면 내가 만약에 F의 치역을 1, 2, 3으로 정했다라고 하면은 이 1, 2, 3만큼은 골고루 1, 2, 3으로 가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대로 치역의 원소 개수가 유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 됐니? 뭐 이해가 됐어요. 자, 그런데 사실 얘도 이제 다 조건에 위배가 되죠. 왜냐면은 1은 1로 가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어. Fx가 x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감안을 해서 한번 경우의 수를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보를 종합을 하게 되면은 이 1, 2, 3 같은 경우에는 골고루 가져야 된다. 단 fx가 x면 안 되기 때문에 얘가 2면요. 남은 원소가 1, 3인데 3, 1만 가능하고요. 얘가 3이면 뭐 1, 2만 가능하겠죠. 우선 여기는 두 가지를 채울 수가 있고요. 각각에 대해서 4나 5는 뭐 어디로 가든지 관심이 없어요. 어차피 1, 2, 3 중에 아무데나 가면 돼. 그치? 따라서 이 경우에는 3 곱하기 3의 경우의 수가 있고요. 이 경우에도 3 곱하기 3의 경우의 수 더하시게 되면은 치역이 1, 2, 3인 것에 한해서의 경우의 수는 총 18가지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치역을 1, 2, 3만 뽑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지? 1, 2, 3, 4, 5 중에서 1, 2, 3을 뽑을 수도 있지만 1, 2, 4를 뽑을 수도 있죠. 1, 2, 5를 뽑을 수도 있죠. 따라서 5 combination 3을 곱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선은 첫 번째 케이스, 치역이 3개인 원소의 개수, 미안해, 경우의 수는 180가지가 되는 거예요. 됐지? 똑같은 방법으로 치역이 2개일 때도 해볼까? 치역이 2개일 때에도 내가 이제 x에서 x로 가는 함수를 이제 구성을 할 건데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은 내가 만약에 f의 치역을 1, 2로 결정을 했다라고 하면은 요 1, 2만큼은 골고루 가야 하는데 다 조건을 반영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2, 1만 가능하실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3, 4, 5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 이제 어차피 치역이 1, 2이기 때문에 이미 골고루 쓰였어요. 그지? 그러니까 1만 채우든 2만 채우든 1, 2가 골고루 채워지는 상관이 없는 거야. 그지? 따라서 2 곱하기 2 곱하기 2 총 8가지가 되겠죠. 그지? 나는 지금 치역이 1, 2인 경우만 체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치역을 1, 2를 뽑을지 1, 3을 뽑을지 1, 4를 뽑을지 모르는 거잖아. 그지? 따라서 8에다가 당연히 5C 2배를 해주시게 되면은 80가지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치역이 한 개다. 이 얘기는 사실은 요거 상수함수란 뜻인데 상수함수는 이거를 지킬 수가 없어요. 그지? 1, 2, 3, 4, 5가 1로 가게 되면 1, 1로 가니까 얘 때문에 안 돼. 그지? 1, 2, 3, 4, 5가 2로 가도 얘 때문에 안 돼. 2가 2로 가니까. 따라서 상수함수인 경우는 체크하지 맙시다. 됐니? 따라서 180과 80만 더하시게 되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260까지가 정답이 돼요. 됐죠? 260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률과 통계 마무리 짓고요. 시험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